자연과 함께 자연에 순치해서 잘 삽시다. 림순화. 좋은 숲 임야 낙찰 받으셔서 육림업 직불금 받으면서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림순화 숲 야영장 하실 분 도움드려요. 림순화 캠핑 교회 하실 분 도움드립니다. 림순화 기후환경 카페 도움드려요. 림순화 나무 하나하나 기념목 수목장림으로 분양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드립니다. 전국의 산주 여러분, 임야 산에 있는 나무 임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임목 등기하시면 부동산이 됩니다. 땅과 나무 따로따로 부동산으로 등기하시고 재산권을 행사하실 수 있습니다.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자연장, 수목장림으로 분양하실 수도 있습니다. 임업 직불제법, 임업 산림 공익기능 증진을 위한 직접 지불제도 운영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좋은 숲 낙찰받으셔서 그대로 두시고 육림업 직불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 도움드립니다. 나무, 수목장 나무로, 기념일 나무로 분양하실 수 있어요. 임목 등기하면 나무는 부동산이 됩니다. 아이 탄생 기념으로 나무 분양한 겁니다. 나무가 사람보다 오래 살잖아요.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라라고 아이 탄생 기념으로 나무 분양한 거예요. 수목장 나무, 기념일 나무 분양해드립니다. 평수는 만여 평이고 시가는 7억에서 한 10억짜리입니다. 낙찰가 7천만 원 제한드려요. 건축 가능합니다. 여기 길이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 여기는 상당히 땅이 많이 성형이 됐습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물건은 이렇게 여기에 있는 땅입니다. 여기 초등학교도 있고 너른 평야뷰입니다. 요거 해당 물건이고 능선의 산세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coughs> 북쪽으로부터 직동으로 들어오는 살, 바람 안 들어오고요. 서풍, 북풍, 동풍, 남풍은 일부 들어오는 요 안에 있는 땅입니다. 땅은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사계절 햇빛 잘 들어올 남향, 동향 땅입니다. 간격 넓죠? 예, 생기유통 잘 되는 풍수 좋은 땅이에요. 해당 물건 이거고 여기 초등학교가 있다는 소리는 편안한 땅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차 이리로 들어가고요. 여기 땅을 이만큼 개간해 놨습니다. 그 뒤에 이렇게 이쪽은 개간을 많이 해놨습니다. 예, 차 일로 들어오고요. 여기는 땅을 많이 개간을 해놨습니다. 앞전경은 평야뷰입니다. 다 이렇게 들어오고요. 개간 많이 해놨죠. 이만큼 개간해놨고 해당 물건은 이렇게 해당 물건에서 앞전경입니다. 해당 물건 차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기는 개간을 상당히 많이 해놨고 물건은 이겁니다.
눈에 보이는 임야 해당 물건이고 이 앞은 대나무입니다. 죽림. 이쪽은 완만하고요. 저쪽은 죽림, 그리고 위에는 곰솔, 중간에 여기는 개간을 많이 해놨습니다. 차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는 개간을 많이 해놨고 눈에 보이는 땅 전체 해당 물건지입니다. 요 위에는 곰솔입니다. 곰솔. 곰솔. 자, 요리로 들어가고요. 여기는 개간을 많이 해놨습니다. 땅 여기까지 좌측으로 입구서부터입니다. 예, 요리로 차 들어가고요. 여기 개간을 많이 해놨습니다. 전기통신 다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게 길나 있고요. 이 위에 개간을 많이 해놨습니다. 해당 물건 환경 등급은 요 아래 2등급, 3등급, 1등급입니다. 능선에 둘러쳐진 여기에 있는 땅입니다. 땅이 생긴 모양이 이렇게 두 필지입니다. 차는 이리로 들어옵니다. 여기는 개간을 해놨습니다. 땅과 함께 새희망을 대한민국 임야 최다 영상 올라가는 전문 채널입니다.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사무실에 평당 10,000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규칙 법규를 바탕으로 땅 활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전문 채널입니다.
땅 낙찰 받으시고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하여서 설명드리는 전문 채널이에요. 임야 설명하는 준비하는 시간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땅 낙찰 받고 나서 어떻게 활용할지 설명하는 전문 채널이에요. 영상은 매일 밤 7시에 공개됩니다. 꼼꼼히 보십시오. 여러분들 땅 보고 활용하는 창의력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입법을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6차 산업 치유, 복지 입법, 내 땅 숲치유 복지바우처 쿠폰 입법 두 가지 입법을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고요. 저는 공약뉴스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입니다. 공약 걸고 나오는 직선 정치인들, 특히 국회의원들 매달 300만원대 입법 보조비도 받습니다. 그 활동 얼마나 잘했고 공약 잘 지켰는지 점수화해서 투표정보 제공하는 신문사 발행인입니다. 그러므로 입법 추진할 역량 제게 충분하게 있습니다. 6차 산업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땅 낙찰받고 거기에서 나온 소출 그냥 팔면 1차 산업, 고객이 와서 체험하면서 매출을 올려주면 6차 산업 되는 거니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학교 때 딸기 농장 가서 주인이 딸기 따준 거 먹었나요? 주인이 조그만 바구니 주면 우리가 따서 먹었나요? 주인이 조그만 바구니 주면 우리가 그거 가지고 딸기 따서 먹었죠. 그런 게 6차 산업이에요. 6차 산업 현장에 치유가 일어나면 복지비 지원해 주자 이겁니다. 치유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생활 속의 단점들이 있겠죠. 내 땅 숲치유 복지바우처 쿠폰 입법은 숲에 가서 쉬라고 전 국민에게 숲치유 복지바우처 쿠폰 주자 이겁니다. 우리나라 임야 66% 정도 되고 광역으로 보면 75%입니다. 그 임야 나무 누가 심었습니까? 임야 전체 임야 중에 66%가 또 개인 땅이에요. 그런데 그 개인 땅, 개인이 나무 직접 조림한 경우 극히 드물어요. 다 나라에서 심어줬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경사가 이렇게 센데 밧줄 메고 곡괭이로 나무 심으려고 홈파고 있습니다. 기계로 나무 묘목 지고 와서 식목하는 현장이에요.
겁목관 제도까지 두고 나무 잘 심고 잘 관리하기 위한 겁목관 제도까지 두고 민둥산 규모가 크고 자생적으로 산림계가 형성되고 마을 단위가 크면 옆에 아이들 교육 위한 학교 들어갔고요. 양묘장 운영해서 일당 지급하면서 민둥산 울창한 숲으로 산림녹화 성공한 대한민국 대단한 국가입니다. 그 숲에 들어가서 쉬라고 전 국민에게 숲치유 복지바우처 쿠폰 주자 이겁니다. 그것이 공매 경매 물권 수단으로 제가 가려고 하는 길입니다. 새로운 길은 가는 사람이 만들어냅니다. 제가 가기 시작했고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역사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그 목적을 위해서 공매 경매 물권을 수단으로 방송을 하고 있고 국토균형 발전 이룹시다. 이제 산속에 도로 다 들어가 있어요. 대부분 택배 광속으로 들어오죠. 핸드폰 세계 최고로 잘 터져요. 수도권에 굳이 3천만 명씩 몰려 살 이유 이제 없습니다. 좋은 땅 낙찰받아서 산속에 들어가서 100세 넘게 살면서 전국에 흩어져서 고향으로 돌아갑시다. 그 목적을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보 공개하지 않는데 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전화 금지예요. 영상 개별적으로 질문 금지입니다. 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밥 먹자 하자 만나자 시간당 컨설팅비 지불하시면 만나드려요. 지키십시오. 제가 운영하는 방법이에요. 전화, 문자 폭주합니다. 제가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전화하지 마시고 공짜 정보 찾는 분 문자하지 마세요. 경매 공매 왜 하십니까? 물건 직접 찾아보셨나요? 5천 가지고 1억 5천 2억 낙찰 가능하죠. 감정가 1억 가지고 5억 8억 낙찰 가능하죠. 2억 가지고 감정가 10억 15억 낙찰 가능하잖아요. 그렇게 나는 수억 원 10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 받으려고 경매 공매 하시는 거잖아요. 시가는 훨씬 더 돈 많이 벌죠. 그렇게 나는 돈 벌려고 경매 공매 하시면서 그런 정보 공짜로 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저는 드리지 않아요. 왜 그렇게 되었냐 하면 제가 방송하면 낙찰가 엄청나게 올라간 예입니다. 3679만원 공매가 낙찰이 2억 3,333만원에 된 사건을 계기로 22년 1월 15일 처음부터 방송할 때 정보 다 드렸었잖아요. 낙찰가가 너무 오르기 때문에 정보를 드리지 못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시점 기준으로 한 40일 플러스 마이너스 영상인데 제목 앞에 낙찰, 취하, 취소, 기각, 정지, 입찰 중단 명기되지 않은 건 다 입찰 볼 수 있는 물건들입니다. 영상 다양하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수배양장, 천산용, 수백만 평 땅 임야 개발하는 것들 영상 꼼꼼히 보시고 전문성 그리고 매일같이 하루에 평일에도 대여섯 개, 주말에는 수십 개씩 올라가는 그 성실성 두 가지 인정되셔서 미국, 유럽, 일본, 동남아 교포분도 회원가입을 하세요. 영상 10개 이상 꼼꼼히 보시고 전문성, 성실성 두 가지 신뢰되셔서 내가 1년 가입비 내고 도움을 받아도 마땅하겠구나 판단되시면 그때 질문하세요. 성함 밝히십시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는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질문하시는 방법입니다. 1,000만 원, 2천만 원 가지고 가평에 10,000평, 2만 평 그런 땅 없어요. 가입하실 수 없습니다. 아무나 회원으로 받지 않아요. 회원가입 수락되면 대한민국 최고 도움드립니다. 네, 오늘 물건 가로 257m, 세로 318m입니다. 공시가 1억 988만 9,720원이고 제가 감정하는 것보다 감정평가서가 감정 1억 싸게 했습니다. 이 땅은 최저 4억대에서 10억대 시가 형성되는 지역 땅입니다. 평균 경사 20에서 25도 무난하고 우리나라 임야 평균 경사 정도 되고 30도 이상 21.2, 또 진한 색깔, 그 다음 진한 색깔 25도에서 30도가 29.5, 개발허가 무지무지하게 짜게 주는데 이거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12도 기준으로 개발허가 그럼 뭐 개발하지 말라는 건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12도 기준으로 개발허가가 나와서 8.6%예요. 임목도 아주 무지하게 폭력적으로 짜게 줍니다. 50%. 일반적으로 임목 평균 150에 개발허가 경사가 25도인데 여기는 전국에서 뭐 하는 데인데 이렇게 폭력적으로 개발허가와 임목을 짜게 주냐고요. 이거는 너무 폭력적이지 않습니까? 전국 평균 개발허가 경사가 25도예요. 그런데 여기는 12도로 줘요. 전국 평균 임목이 150 기준인데 여기는 50이에요.
이 지역에 있는 주민들 이런 거 시정시켜야 됩니다. 이런 거 시정시켜야 돼요. 이건 너무 말이 안 돼요. 12도면 요 정도 되는 거 넘어가면 개발 허가를 안 주겠다는데, 그러면 산은 하나도 건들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이건 너무 말이 안 됩니다. 이 땅은 산사태 등급이 3등급 51, 4등급 36, 무너질 염려도 없습니다. 강수량은 1500에서 1600, 우리나라 평균 강우량 1260보다 상당히 많이 오고요. 도시 안에 있는 땅입니다. 반정 뚫는다면 한 70, 60, 소공 정도 뚫으면 되겠어요. 온도는 13에서 14도, 마이너스 13도까지 내려가고 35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30에서 60cm 표토층 땅의 두께, 미사질 양토 약간 건조하고 땅의 견밀도는 100을 기준으로 50연입니다. 대표 수종은 곰솔입니다. 양수림이고요. 31년에서 40년 정도 됐고, 곰솔은 이쪽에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참나무고 죽림은 이쪽에 있습니다. 대략 17,069본이 있고 구배가치 72억 보겠습니다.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768만원입니다. 기업의 기후환경 문제 때문에 이산화탄소 배출량 할당된 게 있어요. 그거 배출 초과하면 탄소 배출권 시장에서 사야 됩니다. 네, 도로 붙어 있는 부분이 이쪽 도로 들어가는 부분, 거기서부터 고도와 길이를 보겠습니다. 29 고도에서 33 고도까지 동쪽 119, 29, 29, 26, 40, 46, 50, 땅 길이 동쪽, 남쪽 435, 서쪽 45, 52, 96, 123, 128까지 서쪽 땅 길이 407, 북쪽 땅 길이 225, 전체 땅의 둘레 1186m입니다. 가장 낮은 고도는 여기 26, 가장 높은 고도 여기 128, 고도차 99m, 아파트 층수로 40층 높이, 직선으로 328m에 30.18입니다.
예, 여기에서 땅은 이렇게고 여기까지 예, 고도차 아파트 40층 높이입니다. 여기 29에서 96 수직으로 182에 36.81, 33에서 이쪽 128까지는 225에 42.22, 요건 차 못 올라갑니다. 33 고도에서 50까지 377m에 4.51, 요거는 완만하죠. 이 땅은 요건데 여기 도로 들어가는 여기는 길이 이렇게 나 있고요. 이미 개간이 되어져 있는 거 그대로 쓰시면서 나머지 도로가 필요하면 이렇게, 이거는 뭐 거의 완만한 경사 그렇게 도로 내서 쓰시면 되겠어요. 예, 개발허가 12도 기준으로 나오는 거 임목 50, 이거 말이 안 됩니다. 해당 물건지 사시는 주민들은 이런 거 계속 민원 넣어서 전국 평균이 개발허가가 25도이고요. 경사가 임목은 150입니다. 너무나 차이가 나게 폭력적이에요. 이런 거는 개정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공시가가 1억이 넘는데 7천만 원 낙찰가 제한 드리는 거예요. 7천만 원도 개발허가 그렇게 짜게 주면 비싸다 봅니다. 한 4천에서 한 6천만 원 그 정도 적절할 것 같아요. 개발허가가 너무 짜요. 예, 도로는 이렇게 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긴 또 개간도 많이 해놨어요. 상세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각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